안녕하십니까, 프로토왕TV입니다. 자, 스포츠토토 배트맨 프로토왕TV 마이베팅 공유 프로토 승부식 13회차 경기별예상 축구판 월요일 오전 경기까지 자, 한번 쭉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경기별예상, 오늘의조합, 고배당조합, 프로토 기록식까지 마이베팅 추가 공유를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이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게시판, 멤버십 분들은 커뮤니티 게시판, 이제 멤버십 전용 글 게시물을 통해서 이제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멤버십 지난 주중 라운드에서 있었던 멤버십 마이베팅 공유, 자, 프로토 12회차 오늘의 조합이었습니다. 오늘의 조합 AA 등급 마이베팅 공유, 전부 다 역배당 픽을 해서 실전 배팅에서는 이쪽으로 기둥을 잡고 양방으로 붙여서 공략을 해봤던 결과, 자, 5.6배당 역배에 역배 엮어서 5.6배당 오늘의 조합 적중 나와줬던 내용, 그리고 이것은 멤버십 메이저 등급 마이베팅 공유 프로토 기록식 이었습니다. 아스날이 울버햄튼 1대0으로 이기면서 5.6배당을 작성을 해줬고 적중 배당 5.6. 여기 프로토 12회차 오늘의 조합, 오늘의 조합이니까 이거 잘못 됐습니다. 여기가 오늘의 조합이 니까는 더블 A 등급이 되겠습니다. 더블 A 등급 마이베팅 공유 오늘의 조합 4.2배, NBA 4개 경기 조합을 해서 4.2배당 조합에 성공을 했습니다. 뭐 이런 결과 있었고요. 네, 멤버십에 대해서도 좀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 보겠습니다. 프로토 승부식 13회차 축구판 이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1번 경기서부터 맨유랑 사우스햄튼의 경기, 맨유가 한 수 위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맨유 꺾기 쉽지 않다. 맨유 인정하고 가겠고, 속도를 내서 빨리빨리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경기 카디스랑 셀타비고의 경기인데, 카디스 배팅 들어가기가 여기 쉽지 않죠. 만만치 않습니다. 카디스 최근에 좀 나름대로 좀 공격성을, 승점 벌이를 좀 해보려고 공격성을 좀 높이는 승부수를 던졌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뒷문이 열립니다. 수비에 구멍이 생겨서 공수 밸런스를 맞춰가기 쉽지 않은 카디스의 모습이 계속 좀 노출되고 있다. 지금 여기까지 18위거든요. 카디스가. 강등권까지 지금 18, 19, 20 이렇게 강등권까지 지금 내려가 있다 보니까 이제 승부수가 필요한 시점이다 해서 공격 성향을 높이고 있는데 제대로 지금 통하지 않고 있고, 홈에서 지금 홈 어드밴티지, 홈에서 이겨본 지가 언젠가 싶습니다. 뭐 그런 것들을 지금 다 누리기 쉽지 않고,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고, 그 다음에 라치오랑 볼로냐의 경기, 역시 이제 공격적인 창의 날카로움에서 라치오가 한 수 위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프랑크푸르트랑 볼프스부르크의 경기가 되겠는데, 볼프스부르크가 이제 드디어 좀 연패를 끊고 분위기 전환, 반등의 계기는 마련을 했습니다. 지금 이 배당 자체가 지금 이 정도면 지금 2.03의 프랑크푸르트 배당이고 볼프스부르크가 2.90이거든요. 무는 3.20. 해외 배당도 그렇고, 지금 해외 배당도 그렇고 배트맨 배당도 그렇고, 이런 정도 수치의 배당이면은 볼프스부르크 쪽에 승부가 지금 걸려있는 배당, 승부 배당은 볼프스부르크 쪽으로 오히려 읽어줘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프랑크푸르트가 1.9 배당, 1.9대의 승부 배당을 지금 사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 배당의 흐름상으로는 저는 볼프스부르크 보고요. 이 볼프스부르크랑 프랑크푸르트는 제가 분데스리가 판에서 집중 관리하고 있는 두 팀으로서 뭐 나올 때마다 얘기를 뭐 길게 해드리고 뭐 했던 그런 팀들인데, 이번에는 뭐 내용적으로 뭐 다 생략하고 짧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배당판의 흐름에 입각해서 실전 배팅의 각을 잡아보면 이쪽의 각은 역배각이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에 메넨이랑 아웃국의 경기, 메넨의 경기. 메넨이 좀 덜 터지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조금 더 메넨의 색깔이 제대로 나오려면은 일단 좀 골이 좀 공격이 좀 잘 들어 먹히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런 흐름에서 봤을 때 조금 더 터질 부는, 앞으로 터질 수 있는 기대치 부는 메넨 쪽에 좀 더 있다라고 보면서 배당이 완전히 확 틀어 잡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메넨 쪽에서. 그다음에 프라이부르크랑 마인츠의 경기, 프라이부르크가 1.99, 1.99 요거를 지금 사수해 놓고 있는 상태. 그러니까 프랑크푸르트랑 볼프스, 프라이부르크랑 마인츠, 뭐 일단 랭킹은 조금씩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성격적으로는 비슷하게 비교해서 볼 수 있는 이 빤떼기 상황이거든요. 여기가 조금 덜 가고 조금 더 지금 들어가 있고, 자, 요런 상태인데 요 정도 흐름이라면은 프라이부르크 쪽을 한번 볼 수가 있지 않겠는가, 요렇게 저는 각을 잡고 있고, 전반적으로 여기에 이 109번 경기에 대한 노림이 저는 세지는 않습니다. 약하게 가는 뭐 그런, 뭐 패스에도 상관없겠고요. 이렇게 보고 있고, 근데 본다 그러면은 이쪽에 좀 더 낫다. 그다음에 보쿰이랑 뮌헨의 경기, 자, 1.13.
프로토왕 TV에서는 축구 판에서는 1.4배 미만은 따로 언급드리지 않습니다. 그 1.4배 미만은 들어오더라도 이겨도 뭐 그렇게 큰 건 없다라고, 먹을 거 없다라고 보고, 저배당, 점배당, 걸레배당, 뻔한 배당 뭐 이런 것들은 따로 언급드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그로이트랑 헤르타, 여기는 헤르타 쪽에 찬스. 이거는 헤르타를 세게 본다기보다는 상대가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원정에서 주는 고액 배당이니까는 여기는 콜이고, 그다음에 브렌포드랑 크리스탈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크리스탈은 이제 허리가 미드필더진이 좀 튼튼한 이런 맛은 있고요. 맥카터가 지금 복귀 임박한 상태, 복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소식까지 있는데, 복귀 준다면 굉장히 큰 전력에 다시 상승 요인이 될 수가 있겠고, 브렌포드가 다시 14위까지 지금 내려앉아 있는 상태인데, 승격팀으로서 좀 센세이셔널을 일으켰다가 지금 다시 식어가고 있는 중인데, 역시 이제 승격팀에서 올라온 순위가 노리치, 왓포드, 브렌포드 이렇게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공수 밸런스가 제일 잘 맞아 있는 팀은 역시 노리치였습니다. 근데 노리치가 초반 레이스에서 완전히 거어버렸기 때문에 마수거리 승을 하는 데까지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그런 와중에서도 전 노리치는 강등권에서는 벗어날 수 있다라고서 깡바닥에서 꼴찌 승점 0으로 꼴찌하고 있을 때도 저는 그렇게 노래를 불러드려 왔었는데, 자, 노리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노리치가 올라오니까 이제 흐름 자체가 그 바닥의 바통을 노리치가 이제 왓포드랑 브렌포드한테 넘겨버리는 뭐 이런 모양새라고나 할까요? 예, 브렌포드 좀 가라앉고 있는 추세. 브렌포드는 챔피언십에서 작년에 챔피언십에서도 그랬고 공격적에서 경쟁력이 있었던 팀인데, 반대로 생각하면 빅리그에 올라와서는 이제 수비가 되어야지만이 올라온 팀, 약한 팀들은 경쟁력이 있는 건데, 이제 그것이 걱정이었었거든요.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뭐 공격의 경쟁력이 있다, 근데 올라온 팀이다. 결국에는 뭐 하위권에서 강등 면해야 될 팀이다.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은 수비의 걱정을 가지고 가지 않을 수가 없다. 지금 최근에 수비가 무너지면서 다시 이제 하락세로 들어선 이런 이제 브렌포드. 예, 여기서는 지금 브렌포드가 favorite을 잡고 가고 있는데, 저는 역배당으로 크리스탈 쪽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버튼이랑 리즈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신인 감독 램파드 효과 요거 한번 기대해보고, 빌라 쪽에서 제라드 효과를 봤던 것처럼 에버튼에서도 이제 램파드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것인데, 알리 영입을 통해서 일단 좀 색깔을 좀 쇄신, 스쿼드를 좀 쇄신해 들어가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 르윈도 복귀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출전에 대한 기대치를 지금 가지고 가고 있는 중이고, 여러 가지 이제 모멘텀 거리적으로 봤을 때는 에버튼 쪽의 새로운 모멘텀, 분위기 전환 이런 것들을 볼만한 거리들이 좀 많이 있기는 하지요. 예, 에버튼 쪽에다가 저는 모멘텀 타고 본다. 리즈는 부상자가 좀 많아가지고서 펄포, 필립스, 쿠퍼, 뱀포드까지, 특히 이제 뱀포드의 빈자리는 시즌 내내 계속적으로 좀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왓포드랑 브라이튼, 왓포드가 19위까지 지금 처져 있는 상태가 되겠는데, 왓포드가 결국에는 강등을 면키는 쉽지 않아 보인다. 이렇게 저는 지금 현 단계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19, 20 시즌에서 빅리그에서 한 골 평균 0.9골 또 1.77 요 정도 데이터 가지고 스탯을 기록하면서 강등을 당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쪽에서 이제 챔피언십에서 준우승하고 다시 이제 빅리그로 올 시즌 올라온 것인데, 올 시즌이 2019, 20 시즌 때랑 골 득실의 average가 비슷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정도 가지고서 또 강등당할 것이 유력해 보인다. 이렇게 왓포드가 이제 그렇게 보이는 것이고, 여기서는 브라이턴 쪽의 찬스라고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브라이턴 경기까지 봤고, 다음에 레알 경기서부터 다시 또 이어가면 128번 경기 비아레알과 레알의 경기입니다. 레알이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고 비아레알이 6위 자리에 지금 있는데, 여기 지금 박빙, 초박빙 구도 속에서 홈팀인 비아레알이 favorite을 잡고 있는데, 자, 배당판 상으로는 레알을 보기가 쉽지 않다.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 favorite을 넘겨준 수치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최소한 초박빙 구도로는 거의 다이다이 배당까지는 걸고 갔어야 되지 않겠는지 저는 이렇게 보여져서, 일감에 들어온 거는 레알 쪽인데, 그래도 뭐 벤제마가 서로 아직까지 햄스트링 때문에 좀 공백이 길어지고 있는데, 벤제마가 뭐 극적으로 복귀를 한다, 이번 경기에서 뭐 한다라는 기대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다 반대로 라고 할지라도 뭐 모드리치, 크루즈, 마르셀로 요 정도, 또 카르발, 이스코, 아센시오 요렇게 뭐 자원은 풍부하기 때문에 여전히 A급 자원은 그래서 이쪽으로 일감에는 들어왔는데, 근데 배당판에서 힘을 이게 해외 배당도 그래요. 지금 해외 배당도 비아레알 쪽으로 지금 조금 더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각도는 이렇게 저는 보고 있다라는 각도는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저는 세게 노릴 판은 아니지 않겠는가, 이렇게 프로토에서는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다음에 몽펠리에랑 릴의 경기, 일단 구미는 편성 강도랑 구미는 릴이 조금 더 낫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나폴리 그리고 인테르, 예, 여기가 진짜 볼만한, 지금 세리에 판에서는 여기가 이제 최고의 빅매치라고 보여지는데, 역시 이제 수비적인 측면과 두 가지, 수비랑 홈 어드밴티지랑 요런 것들에서 나폴리 쪽에 저는 박빙 우위, 예, 박빙 우위로 봅니다. 지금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혼전구도 속에서, 초박빙 혼전구도 속에서 이쪽이 지금 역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나폴리가. 그래서 여기 핸디를 좀 노려보고, 여기 핸디 나폴리에 지금 프렌을 한번 보고 싶어서 그 각도 속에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본다 싶고요. 그 다음에 노리치랑 맨시티, 아무리 제가 노리치를 세게 노리고 있다라고 해도 맨시티를 상대로 해서는 좀 쉽지 않다. 예, 1.4배 미만은 뭐 제가 따로 언급드리지 않고, 라요랑 오사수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여기 한번 역배당, 예, 오사수나 쪽으로 역배당. 저는 여기는 초박빙 구도로 봅니다. 일단 매치업상으로 배당은 약간 라요 쪽에 좀 저울이 좀 눌려서 지금 나온 배당이긴 합니다만은 매치업적으로는 결코 오사수나가 밀리지 않는다. 초박빙이라고 보고요. 오사수나가 수비가 강하기 때문에 원정에서 배당을 볼 수 있는 승부 중에서 수비가 강한 팀, 예, 그쪽은 복병이 될 수 있다라고 봐서, 예, 그런 각도도 좀 있고, 그런 수비 뒷받침이 됐을 때 원정 역배당 핸디까지, 프렌까지 한번 볼 수 있는 것이니까, 예, 그렇게 보고요. 좀 라요는 FA컵 병행하고 이러면서 좀 일정적으로 좀 불리한 빡빡한 일정도 좀 있고, 그다음에 레버쿠젠과 슈투트가르트, 레버쿠젠 1.32, 토리노, 여기는 베네치아 상대하는 토리노 1.36, 에이트가 헤타페 1.31, 뭐 이런 것들은 뭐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고요. 리옹과 니스의 경기가 되겠는데, 니스, 프랑스 리그앙에서 뭐 제가 뭐 스쿼드나 뭐 선수의 경기력 이런 것들은 시즌 초에 뭐 니스, 마르세유 또 계속적으로 제가 이제 스타드렌 이렇게 세 개 팀, 뭐 제가 노래를 불러드렸던 뭐 노래 가사처럼 이제 들리실 텐데, 니스, 스타드렌, 마르세유 이렇게 세 팀은 제가 이제 노래를 불러드렸던 올 시즌 내내 프랑스 리그에서 먹여 살려줄 수 있는 리그앙에서 그런 팀이라고 말씀드려왔지요. 예, 그러면서 지금 다 좋은 성적들을 지금 내면서 기대에 부응해주고 있는데, 뭐 그래서 뭐 따로 말씀을 뭐 드릴 필요도 없겠습니다. 이제 자, 니스 쪽으로 저는, 예, 갈 길 계속 가는 겁니다. 예, 갈 길 계속 간다. 니스. 자, 니스 경기까지 봤고, 그 다음에 AC 밀란.
밀란과 삼프도리아 246번 경기 밀란이 1.3이고요. 그 다음에 모나코가 1.28, 뭐 부러뜨리고 싶은 생각 없고 저는 다 패스. 배당 가치 없음, 저배당, 뭐 걸레배당. 그 다음에 알라베스랑 발렌시아. 저는 발렌시아를 그렇게 세게 보지 않고 있는 거라서, 그렇다고 해서 알라베스를 또 볼 수 있는 근거도 희박하고, 일단 패스가 원칙. 예, 패스, 여기는 뭐 패스한다. 본다 그러면 이쪽으로 배당 맛보기를 조금 한다랄지, 아니면 핸디 맛보기를 한다랄지, 뭐 그 정도. 일단 원칙은 패스. 그 다음에 리버풀 번리, 리버풀이 1.19짜리고, 그 다음에 뉴캐슬과 에스턴 빌라, 빌라 쪽을 봐야 돼. 지금은 빌라판입니다. 네. 빌라가 먹을거리가 좀 있는. 쿠티뉴 영입 아주 성공적으로 지금 팀에 녹아 들어가주고 있고, 워낙 움직임과 또 슈팅과 이런 게 좋은 선수라서 쓸모가 굉장히 많은 선수지요. 저희 스페인에서는 좀 멘탈적으로도 좀 거기서는 집중하지 못했던 것이 있는데, 다시 이 복귀를 EPL로 복귀한 다음에 쿠티뉴가 확실하게 자신의 그 가치를 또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빌라는 역시 이제 헤드코치, 그 다음에 또 쿠티뉴 영입, 또 수비에서는 부엔디아 선전, 또 램지가 중심축 잡아주고, 그리고 잉스에 대한 미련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감독이 딱 바뀌면서 냉정하게 재단을 해 들어가는 것이, 그것도 이제 감독의 능력이 아닌가 싶은데, 잉스에 대한 미련을 일단 접고 가는 이런 최근의 모습, 그것도 올바른 선택으로 작용하고 있다. 빌라의 흐름상, 행보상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빌라. 그 다음에 토트넘이랑 울버햄튼, 예, 토트넘, 예, 손흥민, 알리를 일단 정리를 해놨고, 좀 어떻게 그쪽을 활용해야 될지 써먹어야 될지, 그리고 실제로 효율성도 높지 않은 카드였고, 뭐 이렇게 좀 계륵 같은 존재였는데 일단 정리를 깔끔하게 해냈고요, 알리는. 그 다음에 손흥민도 골맛 보고 있고, 예, 토트넘 쪽으로 여기는 가고, 엠폴리 칼리아리는 저는 엠폴리, 예, 공수 밸런스는 엠폴리가 있고, 또 스피드 맛도 있고, 엠폴리도 제가 쭉 장기로 계속적으로 기회 있을 때마다 올 시즌 세리에 A에서는 엠폴리를 계속적으로 아마 불러드릴 겁니다라고 예고를 해드리고 쭉 끌고 오고 있는 팀입니다. 엠폴리 아직까지도 경쟁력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제노아랑 살레르니는, 예, 제노아 쪽에, 제노아도 뭐 큰 여기 패스하시거나 아니면은 본다 그러면은 여기 제노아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고, 엘라스랑 우디네스, 여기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세리에 판에서는 이 경기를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인데, 마음 같아서는 우디네스 쪽으로 쭉 달리고 싶은데 여기도 좀 근거는 부족하고, 계속 장고가 길어져서, 결국에는 버리겠습니다. 깔끔하게 뭐 다른 경기 할 게 없는 것도 아니고. 다음 우디네세까지 받고, 그 다음에 280번 경기 앙제 경기라 여기도 패스. 그 다음에 브레스트랑 뚜루와, 브레스트 여기는 저는 브레스트 쪽으로, 뚜루와 저는 그렇게 세게 보고 있지 않고요. 여기는 브레스트 쪽에 브레스트가 기대 이상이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 끈적끈적한 맛도 있고, 뭐 여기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생테티엔 경기인데, 생테티엔 경기 네, 별로입니다. 다음에 낭트랑 랭스 여기도 패스 시켜놓고, 다음에 유니온과 도르트문트가 역시 이제 공격의 힘이 이쪽이 훨씬 더 한 치수 위라고 뭐 볼 수가 있겠죠. 원정에서 요 정도 배당 주면은 도르트문트가 유니온 상대로 해서 원정 갔는데 배당 요 정도 준다? 오히려 배당이 조금 더 마음에 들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 정도로 일단 슈팅은 이쪽으로 좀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한 1.7778 요 정도만 줘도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받아 먹겠는데 약간 배당에서 머뭇거리긴 하게 되는데, 예, 그래도 여기 매치업상으로는 이쪽을 보는 게 수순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다음에 레반테랑 베티스의 경기. 레반테가 꼴찌죠, 꼴찌. 여기가 22. 예, 레반테는 전혀 경쟁력을 좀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예, 베티스 쪽으로. 베티스가 지금 신경이 좀 쓰이는 것은 일정이 너무 좀 빡빡하다라는 거. 주중 그 FA컵 일정도 하고 뭐 이러면서 그런 건데 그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실력 차이는 여기는 지금 3위. 실력 차이는 확실하게 베티스가 더 한 수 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 일정상의 불리함도 살짝 좀 감안된 이런 배당의 수치라고 보여지지요. 여기가 지금 도르트문트가 1.67이고 베티스가 1.83이니까 여기는 조금 덜 들어간 느낌이고 여기는 좀 더 오버슈팅으로 들어간 느낌이고 이런 느낌이죠, 두 개가. 근데 아무튼 매치업상으로 봤을 때는 이 양 팀을 봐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지고, 랑스 보르도 1.34배짜리 이거 부러뜨릴 수 있겠는가? 저는 그렇지 못하다 결론 못 내렸고요. 그래서 넘기고 310번 경기 레스터랑 웨스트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레스터 다음에 웨스트햄 이렇게 순위 나옵니다. 웨스트햄이 한 치수 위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게 홈 배당이면 이렇게 못 보죠. 원정 배당이니까 이 정도면은 승부 배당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레스터가 올 시즌 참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부상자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줄부상에다가 뭐 한 권의 책입니다.
레스터의 IL을 들어가서 보면은 뭐 에반스, 바디, 그것도 주축 선수들의 부상이 길어지고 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또 고생도 또 많이 했고, 여전히 그런 부상과 결장에 대한 그 리스크는 다 해소가 되지 않은 상태. 바디 부상이 햄스트링이 안 좋아서 나간 지가 꽤 됐는데 복귀까지 좀 오래 걸리네요. 그죠? 다음에 310번 호펜하임과 아르미니. 호펜하임이 1.40배를 딱 1.4배, 40배에 딱 물린 배당을 줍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 1.40배짜리 자, 잡아주고, 다음에 이제 다 됐는데 호펜하임 경기. 다음에 316번 사수올로랑 로마의 경기. 전 사수올로 올 시즌 안 본다고 그랬고요. 예, 그 마음에는 여전히 변함이 없고, 로마 쪽으로. 다음에 소시에다드랑 그라나다. 소시에다드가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선두 레이스를 했던 소시에다드인데 순위가 지금 많이 내려온 거죠. 예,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 자, 1.32배. 다음에 아탈란타랑 유벤투스, 블라호비치, 두산 블라호비치를 영입하는 유벤투스. 여기는 자칫 전반 초반에 어느 한쪽에서 이른 득점이 나오면은 여기는 애시당초에 공격 성향이 굉장히 강한 팀이고, 유벤투스도 지금 영입 카드 자체가 넣고 이기면서 올라가겠다, 이기면서 계속 하겠다, 라는 레이스 하겠다라는 유벤투스이기 때문에 난타전 양상으로 갈 수도 있지 않겠는가 싶고, 만약에 그런데 전반전에 득점이 나지 않으면은 끝까지 뭐 한두 골 로서 승부가 날 수도 있는 뭐 그런 판이 될 수가 있겠지요. 자, 그래서 영입 카드가 분명히 지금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두산 블라호비치 쪽으로 이렇게 한번 보도록. 두 팀의 배당이 아주 초박빙 구도 속에서 한 채 양보도 없는 배당 싸움. 자, 유벤투스 쪽으로 좀 보고 있고요. 여기는 마르세유 관리팀 나왔고, 마르세유 쪽 나왔고, 에스파뇰과 바르셀로나의 경기. 바르셀로나가 많이 망가진 것 같은데 최근에 선전하면서 여기까지 4위까지 올라왔습니다. 명가의 재건을 다시 이제 노리고 있는 사비 감독. 사비 감독의 새로운 설계, new plan 속에서 새롭게 영입된 선수들, 그 카드의 기대가 좀 많이 모아지지요. 트라오레가 일로 갔죠. 다시 복귀하면서. 트라오레가 이제, 아다마 트라오레요. 그 트라오레가 바르셀로나 유스 바르셀로나 B 출신이니까 친정으로 복귀한 셈입니다. 이쪽으로 바르셀로나 계약이 오피셜로 딱 기습적으로 발표가 되면서 괜히 이제 물먹은 것 같은 느낌은 이제 토트넘이 그런 느낌을 받게 됐고, 또 EPL에서 오바메양이 또 일로 넘어왔죠. 오바메양은 아스날과 좀 이 호흡이 불협화음 속에 들어가 있던지가 좀 갈등 관계에 있었던지가 좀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서로 뭐 팬들도 야유를 보낼 정도가 돼버려서 그러면서 오바메양이 이제 새로운 출발을 이제 여기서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이제 하는 것인데, 여기서는 이 두 선수가 다 바르셀로나 쪽에서는 잘 먹힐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비 감독과 바르셀로나 쪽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한 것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쇄신을 통한, 스쿼드 쇄신을 통한 명가의 재건을 노리고 있는 바르셀로나. 지금 또 바르셀로나 봐줘야 될 때 여기까지. 예. 네, 여기까지 마무리 이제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토 13회차 경기별예상 축구판 월요일 오전 새벽 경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에게 경기별예상 정리본, 경기별예상, 다음에 오늘의조합, 고배당조합, 프로토 기록식, 마이베팅 공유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면서 자, 모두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